안녕하세요. 충팔에서의 충팔입니다. 음, 제가 사랑하는 팬이자 사랑하는 동생분 정동원 군 얘기를 잠시 여러분께 수정할 부분도 있고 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네, 어, 제가, 제가 제 나름대로는 팩트를 찾는다고 찾았는데 여러 팬들 분의 댓글로 확인한 바, 어, 오토바이 무면허는 없었고요. 무면허 없었습니다. 단지 하동군의 옆 산길에서 잠시의 운전 연습으로 인한 무면허 운전이 있었을 뿐입니다. 뿐이고 안타깝습니다. 저 역시도 어, 저는 팬심이 크게 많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정동원 군은 워낙 할아버지에 대한 사랑 대단하죠. 우리가 배워야 되죠. 네, 그래서 엄청난 팬이 됐습니다. 제가 엄청난 팬이 됐고요. 어, 그래서 팬이 되고 유명해지면 안티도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안티. 저 역시도 이 유튜브 찍는데 안티들이 있습니다. 안티들이요. 네. 없을 수가 없는 게 이게 유명세인 것 같고요. 공인이라는 게 그래서 공인일 수밖에 없다는 것 같고요. 어, 정동원 군에게 선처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자수라는 개념으로 자진, 자진, 스스로 신고를 했으니까요. 네. 분명 선처. 근데 그게 저는 최고의 방법은, 최선의 방법은, 네, 검찰 쪽에서 해줄 수 있는 건 도로교통법 팔십이 조에 의거해서 벌금형으로, 벌금형으로 해줄 것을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리는 바이고요. 어, 그 삼 년이라는, 야, 참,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힘든 괴로움을 겪은 제 동생인, 팬인, 가수인 정동원 군을 생각했을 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얼마나 밤에 잠이 제대로 왔겠습니까? 그리고 그 나쁜 친구 놈은 계속해서 협박을